안녕하세요. 오늘은 펄이라는 brawler로 게임 한 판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로그인, 로그인. 일단은 출첵, 출첵. 자, 듀오 showdown을 하겠습니다. 따다다다단 따다다단 따단. 오, 일단은 하나 먹고,
나 대체 그래서 한 획 그냥 존나 열받아.
오, 하나 죽였고, 내가 죽인 건 아니야. 오, 드디어 하나 죽였다 나. 오, 어떡해 어떡해. 이러다 죽겠어.
저런 거 원래 나오잖아.
으악! 죽었네.
이거 원래 근데
자, 먹고, 자, 가렴. 아가야.
자음 단순화가
좋아!
넌 지금 이게 기억이 넘어갔다고 생각하냐?
그럼 이거
아니지, 아니지. 왜냐면 리을 기억이 리을이 됐잖아.
이제 궁을 쓸 차례.
그러면 기억이 없어졌잖아.
펄의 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교체는 안 되네?
어. 뭐지?
오, 거기 있어? 뭐야, 없는겨?
아니, 그러면 개념을
여기 있나? 오, 거기에 있어? 어라? 궁 못 썼네. 뭐 다음 판에 궁 보여드리겠습니다.
나 오늘 서울 읽겠어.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.
자, 다음 판, 다음 판.
진짜 열 개다 미쳤.
자, 따다다다단
어떻게 왔냐? 나랑 같이 왔지만 진짜.
따단.
아, 근데 안 가면 슬리퍼 같은 게 너무 기분이 닥쳐가지고 아직까지 화나 죽겠어. 아니 왜 생각 못해?
와, 한 놈 죽이자.
나 그래서 너가 슬리퍼 신고 왔길래 어 근데 걸릴 것 같은데.
오, 한 놈 한 놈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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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계속.
와, 동반자 살인가?
어. 네가 지각하니까 몰랐던 거야.
길동무.
근데 시험 기간 때도 계속 잡았어. 우리 딱 시험 보는 그 날짜만 안 봤지.
어? 오케이, 다음 라운드.
나 천호말 원문 끊는 거 존나 짜증나.
동료들아 잘해줬다. 이번 내가 캐리해볼게.
뭔지 알아?
자,
똑같은 문제 또 봐.
오, 이놈만 죽이고.
나 책 그거. 엄마 책 존나 많아.
오, 내 활약상이 나오네.
내가 너한테 선물 받으려고.
와, 그 이후로 궁을 썼다가 뒤졌다고 합니다. 어쨌든 게임 영상은 이만. 안녕. 아무도 안 올려서 제가 직접 올렸습니다. 가토 전용 겔구그입니다. 에이치지 등급이고요. 아무도 안 올려서 찍어봤어요. <clears throat> 사실상 이거 사실상 샤아 전용 겔구그랑 완전히 똑같은 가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하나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 머리에 뿔이 없어요. 샤아는 뿔이 있지만 에나벨 가토는 뿔이 없습니다. 아, 에너벨 가토예요. 에나벨이 아니라. 가동성은 그냥 저냥인데, 자 보세요. 이게 프로토타입 스나, 프로토타입 빔 라이플인데 <clears throat> 가토 전용기에만 있습니다. 가토 전용기에만 들어있는 거예요. 조형은 잘 나와줬고요. 공식 포즈는 액션 베이스가 없는 관계로 이 정도, 그냥 딱, 딱 이 정도에서만 끝내겠습니다. 각도는 뭐 이 정도, 딱 이 정도에서만 끝내겠습니다. 그럼 이만.